세상을 비관하고 인생을 고통이라 말하며 사는 건 괴로움이다 를 철학으로 만든 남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런데 그가 평생 붙잡고 씨름한 상대는 세상도 인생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시끄러운 위층 아주머니였죠. 1. 염세주의 철학자 등장. 쇼펜하우어는 19세기 독일 철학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은 욕망 덩어리이며 욕망은 채워져도 또 고통이다. 사는 건 어차피 괴로움이라는 염세주의 철학의 대표주자죠. 늘 고독했고 사람과 어울리기 싫어했고 인간은 어차피 이기적이라며 혀를 찼습니다. 2. 문제의 아주머니. 그런 쇼펜하우어가 어느 날 한 여성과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이웃에 살던 중년 아주머니 마가레테라는 여성. 그녀는 복도에서 자꾸 큰 소리로 떠들고 하하호호 수다를 떠는 스타일. 쇼펜하우어는 그런 소음에 극도로 민감했죠. 그래서 참다 못한 쇼펜하우어가 조용히 좀 하라 고했고 그녀는 여기가 당신 집만이냐 며 반격. 결국 그는 그녀를 밀어버립니다. 3. 법정에서 벌금형. 아주머니는 부상을 입고 고소했고 쇼펜하우어는 법정에 섭니다. 결과는 패소. 그는 벌금을 내야 했고 그 기록은 평생 남게 되죠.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이걸 철학적으로 받아들였을까요? 아니요. 그는 분노를 인테리어로 승화합니다. 4. 전설의 종이 쪽지. 벌금형 이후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방벽에 이 문장을 붙여놓습니다. 그 여자는 사라졌고 나는 벌금을 냈다. 원문 Obit anus, abit onus. 라틴어로 노파는 죽고 짐은 사라졌다. 20년 동안 그 문구를 방에 붙여놨습니다. 고통과 증오를 잊지 않겠다는 철학자의 치졸한 집착. 진짜로 마가레테 아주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 문장을 떼지 않았다고 해요. 5. 쇼펜하우어는 왜 그랬을까? 쇼펜하우어는 평생 인간관계를 힘들어했습니다. 어릴 때 폭력적인 아버지, 어머니와도 사이가 좋지 않았고 친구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결국 이렇게 요약됩니다. 욕망은 고통이고 그걸 벗어나려면 예술이나 철학으로 도피하라. 하지만 현실에서 그는 시끄러운 아주머니조차 참지 못했던 것. 말하자면 철학은 깊었지만 감정 조절은 얕았던 사람이었죠. 6. 인간적인 반전. 하지만 그런 쇼펜하우어에게도 따뜻한 면이 없진 않았습니다. 그는 개를 무척 사랑했어요. 이름도 아투만, 힌두 철학에서 영혼을 뜻하는 이름. 말보다 사람보다 그는 개와 눈을 마주치며 평화를 느꼈습니다. 결국 사람은 피곤했지만 개는 위로가 되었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세상을 비관했지만 그 누구보다 예민하게 살아낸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은 모순적이다. 철학자라 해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도 그렇죠. 이상은 크지만 현실에선 짜증도 나고 욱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모순 속에서 우리는 우리만의 철학을 조금씩 만들어갑니다. 철학자도 사람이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